당신은 누군가와의 대화에서 마음이 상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반대로 누군가의 한마디에 마음이 따뜻해진 경험이 있습니까? 우리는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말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나 그 대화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받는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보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결국 말로 시작되고 말로 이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좋은 관계를 이어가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순히 많은 말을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적재적소에 필요한 한마디를 건네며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능숙합니다. 그 한마디가 때로는 상대방의 하루를 바꿀 수도 있고 삶을 더 나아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대화를 통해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말로써 상대방에게 따뜻함을 전달하는 방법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말 한마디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한다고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있겠어? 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깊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사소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에 큰 상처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존재로부터 예쁜 말을 듣고 싶어 하고 그로 인해 자신이 사랑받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러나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그런 말의 중요성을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이제 한 가지 사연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어느 날 한 중년 여성인 정선 씨는 동네 슈퍼마켓에서 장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그녀의 마음은 유독 무거웠습니다. 최근 직장에서 있었던 일이 마음에 걸려 자꾸만 우울한 기분이 몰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계산대 앞에서 자신의 물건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그때 계산을 도와주던 점원이 조용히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오늘도 참 힘드셨죠? 하지만 웃으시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아요. 그 한마디에 정선 씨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고 응원해 준다는 느낌을 받은 것은 정말 오랜만이었기 때문입니다. 점원의 말은 그녀의 마음에 깊은 위로와 따뜻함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정선 씨는 그날 이후로 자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따뜻한 말을 건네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움직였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기억을 떠올려 보신다면 그 말이 단순히 표현된 문장이 아니라 상대방의 진심에서 나온 것이었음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말은 우리의 감정을 나누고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히 예쁘게 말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마음을 어루만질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다음으로 일상 속에서 어떤 말들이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와 닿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말들이 어떻게 관계를 더욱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상 속에서 어떻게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나아가 관계를 더 나아지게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이야기입니다. 한 젊은 직장인 현수 씨는 매일 아침 회사로 출근하는 길이 고단하기만 했습니다. 출근 시간에 맞춰 가는 지하철은 늘 붐볐고 피곤한 얼굴로 무표정하게 서 있는 사람들이 현수 씨의 기분을 더 가라앉게 만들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지하철에서 뜻밖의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한 할머니가 무거운 가방을 들고 힘겹게 자리를 찾고 있었는데 옆에 앉아 있던 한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소년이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여기 앉으세요, 할머니. 그 한마디는 아주 평범한 말처럼 보였지만 그 순간 지하철 안의 분위기는 미묘하게 따뜻해졌습니다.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고맙다고 했고 소년의 작은 배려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작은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수 씨는 그 장면을 보고 문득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늘 무뚝뚝하게만 행동했던 자신이 그저 조금의 따뜻함을 전하는 말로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 대화는 어떤 경우에는 지극히 평범하고 사소해 보이지만 그 사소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아주 특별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 고생 많았어요. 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이런 간단한 말들이 때로는 상대방의 하루를 밝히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따뜻하게 말하는 것이 항상 쉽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자신의 감정에 치우쳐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서툰 말을 건넬 때가 많습니다. 특히 누군가와 다투거나 서운한 마음이 들었을 때는 말 한마디에 감정이 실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런 순간일수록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조금 더 신중하게 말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친구 사이에서 작은 다툼이 생겼던 어느 날, 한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나도 미안했어. 우리가 서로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어. 그 말 한마디는 다툼을 이어가던 감정의 벽을 허물고 두 사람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처럼 말은 갈등을 해소하고 서로를 이해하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일상 속에서 얼마나 자주 상대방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말을 건네고 계신가요? 혹은 반대로 자신도 모르게 상처를 주는 말을 건넨 적은 없으신가요? 이 질문에 대해 고민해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대화 방식은 조금씩 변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더 구체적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쁜 말의 방식과 그 말이 어떻게 인간관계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영 씨는 몇 년 전 한 직장에서 만난 선배로 인해 큰 깨달음을 얻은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 민영 씨는 실수를 연달아 저지르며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녀는 스스로를 질책하며 자신감마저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선배가 그녀에게 조용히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영 씨, 모두가 처음엔 실수를 해요. 그건 배우는 과정의 일부예요. 오히려 당신이 이렇게 열심히 배우고 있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 말은 마치 꽉 막혀있던 숨통을 트이게 만드는 한 줄기 바람 같았습니다. 민영 씨는 그 순간부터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선배의 말 한마디가 민영 씨의 태도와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던 것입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거나 어려움을 겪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상대방을 이해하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말 한마디는 그 사람에게 커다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말들이 진심에서 우러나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쁘게 포장된 말이라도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그 말은 공허하게 들리기 마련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 어린아이가 피아노 학원에서 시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시험 날이 가까워질수록 아이는 점점 긴장하며 실수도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 아이는 선생님 앞에서 제대로 연주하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때 선생님은 아이를 다그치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수는 괜찮아요. 그 실수가 오히려 더 멋진 연주로 가는 과정이 될 거예요. 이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당신이 더 자랑스러워요. 선생님의 그 말은 아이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아이는 자신감을 되찾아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상대방의 불안과 두려움을 이해하는 말은 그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말이 단순한 소통의 도구를 넘어 상대방의 감정을 어루만지고 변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것은 이런 말을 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가 힘들어할 때 어떤 말을 건네셨나요? 혹은 누군가의 말에 의해 자신의 마음이 움직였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질문은 우리가 대화 속에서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말 한 마디의 진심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 그에 필요한 노력과 자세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은 단순히 부드러운 어휘를 선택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진심을 담아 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진심을 담은 말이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첫째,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온전히 들어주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필요한 말을 건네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가 힘들다는 이야기를 털어놓을 때 우리가 조급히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단순한 위로의 말을 건넨다면 그 친구는 자신의 감정이 제대로 이해받지 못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보다는 그들의 말을 끝까지 듣고 내가 정말 힘들었겠구나. 그 상황에서 얼마나 답답했을지 이해가 돼. 와 같은 공감의 표현을 우선 건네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이처럼 경청은 단순한 듣기가 아닌 상대방의 마음에 귀 기울이는 태도입니다. 둘째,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가끔 우리는 상대방에게 진심을 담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혹시 내가 한 말이 상처를 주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킬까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솔직하고 따뜻한 표현은 언제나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됩니다. 예를 들어, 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 참 행복해. 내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와 같은 말은 사소해 보이지만 상대방에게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어떤 사람의 하루를 바꿀 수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말을 전하기 전에 이 말이 과연 상대방에게 위로가 될까? 아니면 부담이 될까? 를 고민해 보는 것입니다. 특히 민감한 상황에서는 이 점이 더욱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내가 힘내면 다 잘 될 거야 와 같은 말보다는 지금 충분히 힘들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도 충분해 라고 말하는 것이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철학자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이란 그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이 말처럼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태도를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따라서 예쁜 말을 한다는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성찰과 태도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쯤에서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건 어떨까요? 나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들의 마음을 얼마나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을까? 내가 건네는 말은 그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고 있을까? 이번에는 이런 노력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현명한 말하기의 사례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직장인이 동료와의 갈등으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작은 오해에서 시작된 일이었지만 감정이 쌓이다 보니 둘 사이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었고 그로 인해 업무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직장인은 고민 끝에 용기를 내어 동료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지난번에 내가 했던 말 때문에 불편했거나 마음이 상했다면 미안해. 그때는 내가 상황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 같아. 이 짧은 한마디가 두 사람의 관계를 바꿨습니다. 동료는 오히려 자신이 예민하게 반응한 것 같아 미안했다며 솔직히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오해를 풀고 더 좋은 협업 관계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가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사과와 이해의 말을 건넸을 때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태도가 담긴 말은 관계를 회복시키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한 어머니와 딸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딸은 사춘기를 겪으며 점점 어머니와의 대화가 줄어들었고 어머니는 그럴수록 딸과 가까워지고 싶어 더 많은 충고와 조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딸은 그 모든 말이 자신을 비판하는 것처럼 느껴졌고 어머니와의 관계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딸에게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말을 건넸습니다. 엄마가 그동안 너한테 조언하려고 했던 모든 말은 너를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에서 나왔어. 하지만 가끔은 엄마가 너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너무 많은 걸 기대했을 수도 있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엄마한테 이야기해줬으면 좋겠어. 이 말에 딸은 처음으로 어머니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대화는 조언이 아닌 이해와 공감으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드는 자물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말을 하기 전에 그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은 언어의 한계가 곧 나의 세계의 한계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곧 우리의 삶을 규정짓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좋은 말을 한다는 것은 단순히 상대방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일이기도 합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사용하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있는가? 아니면 닫고 있는가? 내 말이 누군가에게 위로와 힘이 되고 있는가? 다음으로 우리가 이러한 말의 힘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철학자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고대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자신을 먼저 이해하고 그 다음에 타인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대화는 나와 타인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하지만 그 다리가 단단하려면 자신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말할 때 무엇을 전하려고 하는지, 그 말에 어떤 의도가 담겨 있는지를 스스로 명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심리학자는 대화의 기본은 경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람들은 대화를 한다고 하지만 사실 많은 경우 듣기보다는 자신이 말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잘할 뿐만 아니라 귀도 잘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한 회사의 리더십 강연에서 강사가 말한 내용이 인상 깊었습니다. 팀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명령이 아니라 대화입니다. 리더는 질문을 던지고 팀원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팀원들은 자신의 생각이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으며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은 단순히 말을 꾸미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또한 공감과 배려가 담긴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실험이 있습니다. 심리학 연구에서 사람들에게 자신이 속한 그룹에서 소외감을 느끼게 하는 상황을 만든 뒤 다른 사람들이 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넸을 때 그들의 스트레스 수치가 현저히 감소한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실험은 말이 단순히 감정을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치유와 회복의 도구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철학자 칸트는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보편적 법칙이 될 수 있을지 고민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미리 생각해 보라는 뜻입니다. 특히 일상에서 우리는 종종 무심코 던진 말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곤 합니다. 하지만 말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따라서 한 마디를 하더라도 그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를 신중히 생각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언들을 우리의 일상에 적용한다면 더 따뜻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실천 방법을 제안합니다. 첫째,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중간에 끼어들지 않습니다. 이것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의 표현입니다. 둘째, 내가 말하려는 의도가 상대방에게 긍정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지 항상 점검합니다. 셋째, 필요하다면 직접적인 말 대신 질문을 통해 상대방의 이야기를 끌어낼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에게 감사와 존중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고마워, 덕분이야 같은 짧은 말도 상대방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이번에는 이런 대화의 기술과 철학적 조언들을 더 일상적으로 풀어내어 우리 삶에 어떻게 스며들게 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예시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앞서 나눈 이야기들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친구가 직장에서 큰 실수를 하고 좌절감을 느끼며 찾아왔다고 가정해 보세요. 이때 많은 사람들은 왜 그랬어? 다음에는 더 잘해야지. 이런 식으로 실수를 지적하거나 조언을 하려 합니다. 그러나 이런 말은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마음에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래도 너라면 잘 극복할 거야. 같은 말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공감은 대화를 더욱 깊게 만들며 상대방에게 신뢰를 쌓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또한 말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한 아이가 시험에서 좋지 않은 점수를 받아 속상해하고 있을 때 너는 항상 이렇게 결과가 나쁘구나. 왜 노력하지 않았니? 라는 말은 아이의 자존감을 떨어뜨릴 뿐입니다. 반면 이번 시험은 아쉽지만 너의 노력을 알기에 괜찮아. 다음엔 더 잘할 거야. 라는 말은 아이에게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말 한마디의 차이가 관계를 크게 변화시킬 수 있음을 이 사례는 잘 보여줍니다. 실제 일터에서도 말의 중요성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어느 한 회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직원이 프로젝트에서 예상치 못한 실수를 했을 때 리더가 그를 불러 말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설명해봐. 이 말은 직원에게 변명이나 방어적인 태도를 유도했습니다. 그러나 같은 상황에서 리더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물었다면 직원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데 집중했을 것입니다. 말은 단순한 소통의 도구를 넘어 상대방의 태도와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힘을 가집니다. 이와 같은 예시는 단순히 상황에 따른 대화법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가짐까지 바꿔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을 잘한다는 것은 그저 화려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며 적절한 순간에 필요한 말을 건네는 것이 진정한 대화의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철학자 헤르만 헤세의 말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모든 인간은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 고유한 세계를 품고 있다. 대화를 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세계에 발을 들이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를 소중히 대하는 태도가 바로 좋은 대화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방송을 통해 여러분이 대화 속에서 더욱 지혜롭게 말하고 타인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을 조금이나마 배웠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레코드였습니다.